자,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슈퍼바이브가 예전에 어, 베타 출시가 있었는데 이번에 일 점 영 버전 정식 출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예전에 제가 재밌게 했던 이유를 보내, 보여드릴게요. 저 캐시 충전도 꽤 많이 했었거든요. 이번에 정식 출시되면서 오공이라는 캐릭터도 이번에 출시가 됐다고 하니까 한번 이것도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말해 뭐해, 들어가서 보여줄게 왜 내가 재밌게 했었는지. 이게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개꿀재미고 플레이 타임이 되게 짧게 짧게 끝나다 보니까 요즘처럼 쇼츠, 어, 뭐든 다 요즘 다 쇼츠잖아. 게임도 빨라. 한 판이 좋습니다. 컨트롤 보여주냐고요? 딱 봐봐, 내 컨트롤 어떻게 하는지. 자, 이게 제 캐릭터고요. 새끈빠끈하죠? 줄이라는 캐릭터인데 여기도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약간 피카츄 같은 캐릭터예요. 전격술사랄까? 이걸로 한번 몸 한번 풀고서 혹시 같이 할 사람 있으면은 다운 받아놓으시고 들어 말씀하세요. 친추해서 이거 스쿼드 되거든? 사 인 스쿼드까지 아마 될 거야. 아, 이거 조작감 되게 쉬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이, 야, 무슨 에이아이야. 바로 들어가 그냥. 그래도 간만인데 살짝 몸 살짝만 풀까? 그냥 허공에다가 몇 번 총알 좀 쏴볼게요.
여기가 바로 브릿지. 우리가 강화할 곳이지. 여기서 힘을 키운 다음에 적들을 전부 쓸어버릴 거야.
강화. 그럼 낯이 익죠? 강화?
승리하면 꿈꿔왔던 강력한 힘이 네 것이 될 거야. 원하는 강화 지점을 좌클릭해서 착륙해봐.
강화하면서 이렇게 낙하산 피는 것처럼 이동하다가
목표.
폭풍을 피하고 적보다 오래 생존하세요.
원하는 데서 떨어지는 거야. 아이템 파밍 어디서 할지 이렇게 싹 움직이면서.
절대 방심하지 마. 다른 팀들도 근처에 강화할 수 있으니까.
대기업에서 만든 게임이다 보니까 퀄리티는 좋습니다.
그럼 이 지역을 탐색해볼까?
약간 탱커, 서포터, 딜러, 뭐 저격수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여봐.
util도 많고. 총싸움 잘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거야. 이게 그리고 공중에서 스페이스바로 하면 날아지거든요? 이렇게?
저 하늘찌 녀석들이 너랑 싸우고 싶나 본데?
근데 반대쪽에서 상대방이 이렇게 날고 있잖아?
좌클릭으로 한 방 먹여줘봐.
한 대 탁 치면 그냥 떨어져 죽어. 그래서 이걸 컨트롤 어떻게 해야 되냐? 날다가 접었다가 죽기 전에 다시 날아. 이런 식으로 컨트롤. 이 디테일. 이렇게 이렇게.
미니언을 처치해 경험치를 얻고 더 강해지세요.
총 맞을 것 같으면 그냥 낙하산 피면 안 돼. 낙하산 피고 있다가 낙하산 맞으면 그냥 바로 죽음. 그리고 엠 눌러보면 이게 자기장이 이렇게 점점 줄잖아요. 점점 줄면서 어차피 싸우게 만들어. 이렇게 해서 몬스터 잡아서 레벨업하고 아이템 먹고 성장해서 싸우는 겁니다.
좌클릭으로 기본 공격을 사용합니다.
됐죠?
오, level up!
이 정도 설명했으면은 알겠지?
업그레이드 버튼을 클릭해 신규 스킬을 얻거나 스킬 레벨을 올릴 수 있어.
그 왼쪽 하단에 스킬 레벨 올리고 오른쪽 하단에는 아이템, 아이템 장착하는 거고.
쉬프트
잡혔다! 가보자. 제가 하던 캐릭 할게요. 줄. 마이크 이분 안 켜주었나? 모르는 분이랑 대화도 할 수 있거든? 이게 저예요. 제 캐릭. 이쁘죠? 나도 오랜만이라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치킨 먹는다. 일 등에서. 우리 팀 펠릭스 고스트. 얘는 일반적인 라이플이고요. 얘는 화염방사기 쓰는 애. 나 이거 왜 이렇게 잘 기억해? 여기서 팀 제장이 선택하는 대로 같이 가짐. 근데 나 혼자 거기서 같이 따라 안 가고 뛰쳐나올 수 있는데 웬만하면 그냥 같이 갈게요. 어디로 가? 우리 어디로 가? 근데 좀 많이 뭐가 변했다. 저, 제대로 출시하고. 오케이, 이쪽으로.
이제 핑이랑 뭐 단축키랑 해가지고 의사소통 어느 정도 가능하니까. 자, 첫 번째 스킬은 회피부터 shift. 이렇게 몬스터 잡는 거야. 일단 떨어져가지고 주변에 어, 야, 잠깐, 주변에 적! 주변에 적! 조져, 조져! 총 쏴! 총 쏴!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새끼부터! 위에, 위에, 위에! 저거, 저 새끼부터 잡아! 나, 나 살려! 이게 죽는다고 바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다 아군이 잡으면 살려줄 수 있어. 일 대일! 일 대일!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래! 나이스! 개꿀. 자, 부활 좀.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방이 아이템 먹은 거 다 뺏어오는 거야. 레벨업도 하고. 야, 내 거 먹을 거 남겨놔. 이게 방탄 투구처럼. 어, 야, 위에 적! 위에 적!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음, 안 되죠? 마지막 목 아직?
힘을 온몸으로 느껴. 이 녀석은 끝났어.
목 돌려가지고 비트로 깐 다음에 죽이면 돼요. 쉴드. 쉴드도 등급이 있어가지고 죽인 다음에 좋은 쉴드 먹어야 돼.
쓸만해. 플레이어가 첫 아군이 싸우고 있습니다.
아, 나 데리고 가! 일단은 제 줄 같은 캐릭터 특성이 뭐냐면 평타나 스킬로 상, 상대방을 공격, 어, 이 새끼 조져! 공격하면은 상대방 몸에 전격이 남는데 그걸 이, 이 shift 스킬 요거 요걸로 몸통 박치기를 해서 찌리리공으로 터트려 죽이는 거예요.
폭풍 접근 중. 베이스 캠프를 점
왼쪽 상단에 맵 보고 몬스터들 위치 찾아서 몬스터 잡고. 아마 한 판이 엄청 빨리 끝날 거야. 지금 벌써 자기장이 이거밖에 안 남았죠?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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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찌그러져 있어.
조져, 이 새끼! 아! 조져!
할 수 없어.
한 대! 한 대! 나이스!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한 놈, 한 놈. 다구리? 다구리 장사 없죠? 이렇게 해서 아이템 먹고.
적군이 하나 줄었네.
아니, 내 건 안 남기고 지들만 다 먹고 가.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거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벤트로 이거 친추 이벤트 하면은 넥슨 캐시 준다고 하거든?
시민의 요청이 곧 부활합니다.
쌀먹할 수 있다. 알았지? 꿀팁이요. 넥슨 캐시로 쌀먹하세요. 그리고 아이템 중에 상대방 위치 발각시키는 아이템들도 있고, 만약에 우리 팀들이 전멸했다, 나 혼자 남았다 그러면은 부활시키는 이런 토타, 포탄 같은 게 있어. 거기 가서 부활시키면 다 같이 부활할 수 있어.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상대방도 그 위치를 알기 때문에. 야, 싸우는 소리 들린다. 아, 그리고 참 이거는 사플이 됩니다. 사플. 이어폰 끼고 하는 거 추천. 왼쪽에서 싸우고 있으면은 왼쪽에서 총소리 나고. 그리고 내가 지금 보면은 보는 방향만 시야가 나. 어, 야, 이 새끼 잡아라! 나이스 개꿀!
넌 끝났어.
<laughs> 이거야, 이거야! 저렇게 함부로 날아다니면 안 돼. 알았지?
궁극기 준비됐어.
새끼. 함부로 날아다니지 말라 했어, 안 했어? 어어어! 오씨. 오, 위험했어.
쇼타임.
어, 야, 여기 싸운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빨리, 빨리, 빨리! 지원, 지원!
내 무기를
테오비스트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막타. 나 물몸이라서 먼저 앞으로 가면 안 돼. 어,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찌리리공!
정신 못 차리겠지?
막타!
장난은 여기까지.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야, 저 새끼! 나이스!
전체 스쿼드 중 절반만 살아남았습니다.
감전
나 잘하죠? 아, 나 소질 있다니까, 진짜로. 궁극기 있어요. 알이 궁극기예요. 제 궁극기는 내가 이거 전기 묻혀놓은 다음에 공중으로 올라간 다음에 내려 찍으면서 거기 주변 폭파시키는 거야.
메테오비스트가 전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슬슬 사이드에서 지금 아이템 파밍하다가 뒤늦게 합류한 애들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우린 자기장 안에 미리 들어와 있다가 뒤늦게 합류한 애들 이렇게 공중에서 이렇게 쏴서 다 죽여버리면 돼. 이런데 날아갈 때 저렇게 무지성으로 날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돌 다 두들겨보고. 왼쪽 미니맵 우측에 사람 수인가요? 아, 그런가 보다. 사 스쿼드 남았다는 소린가 보다. 우리 포함. 저보다 잘하시는데요? 혹시 관계자세요? 가끔 관계자들이 아닌 척하고서 알려주는 사람들이 있거든? 혹시 관계자시면은 주님한테 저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야, 그리고 이게 아마 어 컨트롤이 걷기고 이런 풀 사이에 숨어있을 수 있어. 걷기 해야 싸풀 안, 상대방한테 자리 안 걸림. 잠깐만, 여기 무슨 보스 있는 것 같은데? 심연의 유충? 이거 잡으면 전설 쉴드 준다. 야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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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어, 딴, 야, 딴 애들이랑 싸우고 있다. 쌈 싸먹어, 쌈 싸먹어, 쌈 싸먹어.
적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어딨어? 목 따버려.
폭풍의 힘을 못 녹여봐.
개꿀? 야, 왼쪽 여기 여기 이게 빨간 점 있죠? 이게 적 위치거든. 오른쪽 하단에 다섯 시 적, 다섯 시 적, 다섯 시 적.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야, 상대방도 줄 있다. 상대방도 줄 있다. 지금이니!
장난은 여기까지.
지금! 꽝! 잠깐만요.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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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나이스!
폭풍의
야, 한, 한 놈, 한 놈, 저놈, 저놈 잡아야 돼. 그렇지, 잡았어. 어? 야, 노란 상자 이거 좋은 거 있는 전설 아이템 있다는 거거든요? 뺏어와. 어! 아, 미안해! 형들 살려줘! 적진이야! 제발! 살려줘! 물약, 물약!
숨 좀 돌릴게.
도망가! 어!
난 못해.
살려줘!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살려줘!
난 걸? 일하고 있어.
용군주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나이스!
최후의 결정.
어, 뒤지는 줄 알았네. 와! 어, 실수로 잘못 눌러가지고 적진은 한 판으로 들어갔어.
목 좀 축이는 중이야.
야, 오른쪽! 한시 방향 적! 한시 방향 적! 아, 아니네. 보스네. 어! 야, 진짜 일곱 시 적! 일곱 시 적! 일곱 시! 밑에! 빵! 피카츄!
나이스. 마지막. 어딨어? 아홉 시, 아홉 시. 야, 저, 저 저격 아프다. 저거 저격 아파. 제가 저격이에요. 제가 저격이에요. 자, 궁극기! 꽝!
폭풍 접근 중.
꽝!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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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잡으면! 마지막! 나이스!
마침표를 찍을 시간이.
궁 아무도 안 맞았다고요? 괜찮아요. 전혀 의미 없는, 의미 없는 아니고 시선 끌기 딱 좋았고요. 일 위. 야, 이거 뭐 팔 개월 만에 했는데 일 등? 이거 뭐야, 나 소질 있나? 저 프로게이머 준비합니다, 오늘부터. 재밌죠, 여러분들? 한 판 하는데 몇 분 정도 걸렸나요? 몇 번 안 걸리지? 다음 피해 팔천사백인데 형. 그래도 저 중요한 포인트에서 해줄 건 해줬습니다. 일 인분은 했다는 부분. 옆에 사람이 딜 두 배 넣었다고요? 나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신없게 했잖아요. 미끼 새치미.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거 한 판씩 해보세요. 게임 이름은 슈퍼바이브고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고, 일단 무엇보다 넥신 캐시를 아마 최대 이십만 원인가? 이십만 포인트까지 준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한 번씩 추천하는 게임이다. 이런 것도 슈팅게임, 뭐 배틀로얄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게 고퀄로 나왔으니까 강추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해보세요.
Wait a minute.